자, 요리가 있겠습니다. 요리. 야, 야, 요리를 하겠습니다. 임, 임정배 선생님의 고대 <laughs> 요리 솜씨를 보여주겠습니다. 야, 기대. 야, 자, 내 침대도 보이고 내 텐트도 보이고, 야, 자, 준비 중입니다. 상차림. 조금 있으면 요리가 요리가 되겠습니다. 요리.
전 안 먹어요.
아, 아 그래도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
아니요.
네. 상은 벌써 네 사람용인데. 자, 침대도 한번 보여주고.
너무 끌어요.
네, 자. 자, 찌개가 끓고 있습니다. 맛있게 끓고 있어요. 뽀글뽀글뽀글. 야. <laughs> 야, 기가 막히다. 이거는 소주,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 예. 아, 냄새가 솔솔 납니다. 이야, 뽀글뽀글. 야, 기가. 아, 이거 같다. 그렇죠?
무방비.
온도 좀 줄이고, 온도를 그렇게 줄이, 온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자, 뚜껑을 열은 채로, 닫은 채로, 열은 채로. 이야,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네. 이야, 자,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야. 기훈 씨, 일로 오세요. 한잔 하세요.
이리 와. 저 안 먹을게요. 안 먹으려고.
아, 다 그래도 안주라도,
아니, 저, 저 앉으래서 먹어, 이리 와.
아니, 아니요. 아유.
이거 양이 많은데?
안주라도, 예.
어, 그, 그, 그럼, 그럼 너무 많은데, 이거?
아니, 드세요.
아따.
아니요, 와, 와, 이리 와.
아, 이리 뭐야.
앉, 앉으래서 먹어. 이거, 이거 다 못 먹는다, 우리 이거.
자, 써.
응? 다, 다 못.
빼가를.
자, 한 잔 밖에 조금만 주세요. 예. 됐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조, 조금만 삼십 알?
<laughs> 삼십 알. 조금 삼십 알.